카이로스라고 이 단어를 씁니다. 카이로스. 아주 중요합니다. 구약 성경으로는, 구약의 헬라어로는 모에드. 아멘. 신약으로는 이 절기 보고 카이로스라고 합니다. 근데 이 절기가요, 무슨 뜻이냐면은 모에드라는 뜻이요, 절기가 아, 시간의 한 점, 시간, 그리고 정한 때, 하나님의 시간표란 뜻이에요. 다른 말로는 하나님의 대하드라마예요. 대하드라마. 근데 이 모에드라는 단어가요, 어디서 어원이 발생됐냐면 야드라는 단어에서 어원이 왔어요. 야드. 이 야드라는 히브리어 뜻이 뭐냐면요, 지정하다, 지적하다, 정하다, 가리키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시간의 한 점을 누가 이렇게 가서 지정했다는 거예요? 하나님이요, 정하셨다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절기의 뜻입니다. 그러면은요, 이 절기가 성경 육십육 권의 모든 것을 관통하고 있는데요. 이 절기를, 그러면 절기가 도대체 뭐냐는 거예요. 절기가, 자, 시간이에요, 시간. 그러면 시간이 있으면 이게 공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무슨 말이냐면요, 성경을 계시록 이십이 장이요, 끝에 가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뭐라고 합니까? 뭐라고 하냐면요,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에 가면 나는 알파요 오메가, 그 다음에 처음과 나중이요, 시작과 끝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뭐냐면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요한계시록 끝장 끝, 끝절까지가 성경으로 말하면은 예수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인류 역사가 시작되는 시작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창세기 일 장 일 절, 일 장 일 절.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이 천지가 없어지는 우주적 종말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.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다고 합니다. 아멘? 요게 뭐예요? 알파와 오메가, 다른 말로는 처음과 나중, 또 시작과 끝이래요. 이게 뭐예요? 예수라는 거예요. 요걸 보고 뭐라 하면 시공간이라고 하는 거예요. 시공간. 시공간에 한 점이라니까요. 이 점, 이 점이 여덟 개가 있어요. 여덟 개. 여덟 가지 점이 뭐예요? 절기예요. 절기. 지금 엄청난 사건을 밝혀드리고 있는 겁니다.